안녕하세요. 십 분의 책 한 권을 풀어주는 수학쌤 이학주입니다. 오늘은 열두 가지 심리법칙, 안 된다는 생각을 깨뜨리는 열두 가지 심리법칙 두 번째 시간이고요. 어, 한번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어, 우선 어, 제가 오늘 던진 질문은요. 내가 살아오면서 두려움을 극복한 경험은? 이라는 질문을 던져봤고요. 어, 가지고 있, 어, 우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먼저 하면요. 저는 최근에 이제 일 년 사이에 새 운동을 하면서, 어, 베스라든가, 베스라든가 아니면은 독서를 하고 이제 블로그는 올렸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지금 블로그 말고 유튜브 영상으로 찍어 올리는 거, 그다음에 수학 영상, 제가 이제 공부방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이기 때문에 수학 영상을 찍어 올리고, 이런 부분들이 제가 두려움을 극복한 제일 대표적인 경험이 아닌가 싶어요. 물론 제가 불편하고 새로운 일을 한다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컸고요. 그리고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까, 어떻게 들릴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두려움이 컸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막상 해보니까, 어, 별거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용기 내시고, 어, 용기가 두려움보다 크면 실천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고요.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내는 용기가 중요한 거예요. 어, 내용을 살펴보면요. 가지고 있는 것과 맞는 것, 좋은 것을 먼저 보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옥의 티를 보는 게 아니라 옥을 보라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보고 맞는 것을 보고 좋은 것을 봐야지만 행복의 기본 조건이 되는 거지, 내가 갖지 못한 걸, 즉 남이 가지고 있는 걸 보게 되면은 불행의 전제 조건이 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지각은 목적에 따라 그 방향이 달라진다. 그러니까 지각이라는 건 이제 우리의 어떤 생각이라고 생각, 바꿀 수도 있는데요. 생각은 목적, 내가 어떤 인생을 살 것인가에 따라서 그 방향이 달라진다는 거죠. 즉, 저 같은 경우는 최고의 아빠, 존경받는 남편, 최고의 선생님, 이런 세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목적에 맞는 생각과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고 결국은 인생이 바뀌는 거죠. 그 목적에 맞춰서요. 내가 생각하는 지각은, 어, 지각은, 어, 현재와 미래를 결정한다. 이 말은 뭐냐? 내가 결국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목적에 의해서 지금 현재 오늘을 사는 내 모습이 결정되는 거고요. 그 실천하는 사항에 따라서 나의 미래가 결정된다는 거죠. 즉 현재의 점을 미래와 연결하여, 어, 한 줄로, 어, 별을 그리는 이런 인생 진짜 살만한 인생인 것 같아요. 의미 있는 인생. 행복은 사고의 문제이다. 맞습니다. 행복은 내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선택한다는 건 사고한다는 거죠. 생각한다는 거죠. 그냥 본능적으로, 즉 생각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생각대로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현실은 다양하다. 어, 나의 하나의 지각으로 현실을 만든다. 좋은 지각으로 현실을 바라봐라. 내내 같은 의미예요. 감사와 기쁨과 행복, 이런 마인드로 현실을 바라보게 되면 어, 현실은 그렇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주위에 있는 부정적인 어, 에너지 밤, 에너지 뱀파이어들이 있어요. 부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찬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한 에너지를, 그러니까 부정적인 에너지를, 에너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더 큰 긍정 에너지로 무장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두려움을 다스리지 못하면 두려움이 나를 다스린다. 결국은 두려움이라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일어나지 않은 어, 가상인데요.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두 가지 선택할 수 있어요. 두려움을 선택해서 움츠러들 것인가, 아니면 희망과 용기를 선택해서 앞으로 나아갈 것인가. 이 부분은 본인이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내가 어떤 거에 다스림을 받을 것인가, 이 부분을 결정하시길, 음, 좋은 결정을 하시길 응원합니다. 자신감과 자존감은 두려움과 반비례한다. 즉 자신감과 자존감이 높다는 거는 두려움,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고요. 자신감과 자존감이 두려움을 이긴다는 얘기예요. 서로 반비례할 수밖에 없죠. 이 제가 볼 때는 제 마음에 있는 총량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총량에 따라서 내 마음에서 두려움이 커지면 두려움이 이기는 거고요. 자존감과 자신감이 커지면 어, 자존감과 자신감이 이기는 겁니다. 누구의 먹이를 더 줄 것인가, 내, 내 안에 살고 있는 어떤 개에게 먹이를 줄 것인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스물네 시간 두려움으로 사는 것보다 일 초의 담대함을 선택하라 라는 부분인데요. 두려움은 그만큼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일 초의 담대함으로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해볼게요. 이런 마인드. 배움을 할 때도 수동적인 마인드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내가 무엇을 배울 것인가에 대한 선택을 하고 내가 집중적으로 집중을 하는 그런 어, 긍정적이면서 적극적인 마인드, 이런 마인드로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죠. 완벽하게 늦기보다는 불완전하게 시작하라 라는 부분인데요. 중요한 거는 우리 세운둑에서 이제 전유미 선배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그지같이 시작하라라는 말도 제 마음에 와닿고 있어요. 제 마음에 있는 마, 말인데요.
우리가 준비를 하다 보면 뭔가 완벽한 준비를 해야지 하다 보면 시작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즉 우리가 예를 들어서 숙제를 한다, 학창시절에 뭐 그러다 보면 어때요? 숙제를 하는 건 불편한 일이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 책상 정리를 하게 되고 또 책상 서랍 정리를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어, 핵심적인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이 핵심적인 일을 회피하기 위한 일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시간은 다 가게 되는 거고요. 내가 꼭 해야 돼, 해야 돼야만 일을, 해야 돼야만, 해야만 하는 일은 못하게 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특히 저는 이제 어, 연휴 때, 연휴나 무슨 뭐 명절 때 계획을 굉장히 많이 세웠던 것 같아요. 근데 계획대로 됐던 거는 거의 한두 개, 열 개면은 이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선은 제가 불편한 일을 먼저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직도 그런 안 좋은 어, 습관들이 남아 있어서 계속적으로 개선하고 깨닫고 피드백하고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두려움이 한계선을 만든다. 맞습니다. 두려움이라는 거는 결국 내가 할 수 없다는 마음이거든요. 근데 이 할 수 없다는 마음을 이기는 거는 자신감과 자존감이에요. 근데 자신감과 자존감을 내가 가져야지 한다고 가져지는 게 아니고요. 어떤 계획을, 너무 작은 계획은 아니지만요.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을 잘게 쪼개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즉 한 시간에 할 수 있는 일들로 쪼개서 그 일들을 성취해 나갈 때마다 우리의 자신감과 자존감은 커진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인생을 살아가는, 즉 큰 일을, 큰 목표를 이루, 이루고자 할 때 가장 핵심이 되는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험의 한계가 사고의 한계이다. 맞습니다. 우리가 경험을 한다는 거는 어, 한 사람 인생에서 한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잘못된 점은 뭐냐면 내가 보고 싶은 거, 내가 듣고 싶은 거, 내가 해봤던 것만 우리 인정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결국은 한계를 짓게 되는 거고, 그건 결국 사고의 한계가 되는 거예요. 그럼 창의력 자체가 일어나지가 않는 부분이고요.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그동안 해왔던 일만 그냥 답습하는 경우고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창의적이며 좀 더 효과적인 이런 어떤 방법들을 찾을 수 있는 힘이 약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을 나는 나이가 많아서 안 돼, 나는 어떤 장애가 있어서 안 돼, 나는 음 뭐 가족이 많아서 가족, 부양할 가족이 많아서 안 돼, 이런 안 된다는 한계를, 한계선을 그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 나는 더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잠재력을 단지 내가 어, 어떤 통에 넣어놓고 안 쓰고 잠가놓은 것 뿐이에요.
원래 알라딘 램프를 비비기 전에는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거를 비비고 닦았을 때 의미가 있는 것처럼 본인의 어떤 잠재력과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시는 삶을 사시고 마인드 자체를 할 수 있다, 하면 된다는 마인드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기간과 횟수와 감정의 강도가 중요하다. 기존까지는 기간과 횟수가 중요했는데요. 물론 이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해진 게 뭐냐, 감정이라는 거죠. 내가 어떤 감정을 가지고 두려움을 극복하느냐, 즉 용기와 희망과 감사와 기쁨과 행복, 이런 마인드로 가득 찼을 때 나는 두려움을 더욱더 훌쩍 너끈히 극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때때로 불가능한 일을 시도하라. 성장의 조건이죠. 매일 해봤던 일, 매일 했던, 다녔던 길, 매일 하는 일만 하게 되면 발전이 없는 거예요. 즉 성장이 없는 거죠. 성장이 없는 삶은 재미가 없고 어떤 흥미가 없는 삶이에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삶에 재미가 없으니까, 삶에 의미가 없으니까 다른 어떤 이상한 쪽으로 눈을 돌리겠죠. 특히 뭐 남자 같은 경우들, 뭐 이성이라든가 이런 부분, 뭐 바람을 핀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제가 볼 때는 뭔가 삶의 재미를 찾기 위한 사람들의 방법인데 잘못된 방법이죠, 완전히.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독서를 하고, 그다음에 습작도 하고, 그리고 독서를 통해서 새로운 아웃풋들을 만들어내고, 이런 부분들이 꼭 인생에서 필요하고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본인들이 이제 살아오면서 두려움을 극복한 경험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고, 이 두려움을 어, 앞으로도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극복하고 싶으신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너무 큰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삶에서 작은 것들, 뭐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을 하는데 화장실을 갔다 올 때마다 어, 푸시업을 열 번씩 한다든가, 이런 작지만 반복적인 습관들을 꼭 인생에서, 삶에서, 삶의 곳곳에 어, 넛지를 두시고 심어 두시기를, 씨앗을 심으시기를 응원할게, 응원할게요. 정말로 이런 작지만 크, 어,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큰, 행, 큰 결과를 가져오는 게 맞습니다. 스몰 빅이죠. 스몰 빅은 진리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행복한 하루를 선택하세요. 감사합니다.